안녕하십니까. 8월 12일 수요일 아침 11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검찰개혁의 뜻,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그리고 추미애 법무장관이 하고 있는 현재 진행역인 추미애표 검찰개혁, 그것을 과연 개혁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우선 결론을 말씀드리면 추미애 법무장관의 검찰개혁은 다시 개혁돼야 된다. 추미애 장관이 해온 일련의 검찰개혁이라고 해놓은 제도와 인사 개편 등은 다시 이걸 원점에 되돌리는 날이 올 것이다. 50 전두환 정권 시절까지 검찰개혁이라는 말 자체가 입에 오른 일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 총장 이하 전국 검사가 권력에 완전히 장악됐지요. 말 안 듣으면 흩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결정적 계기가 1964년 이른바 중앙정보부에서 입건해서 서울지검에 송치한 인민혁명당 사건입니다. 당시에 이용훈 부장검사 외 세 사람의 검사가 20일 수사 끝에 이 국가보안법 위반이 안 된다. 기껏해야 반공법 위반 정도, 그래서 기소를 거부했습니다. 20일 수사 만기일 자정 임박해갖고 당시에 검찰총장과 서울지검장은 이 사건 수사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던 제3의 검사로 하여금 이걸 기소케 해서 이른바 인혁당 파동이 일어났고, 곧 이어 이용훈 부장검사는 사표를 내게 됐고, 이것이 검찰이 약화되기 시작한 변곡점이고, 그 이후 전두환 정권에 와가지고는 검찰이 완전히 권력의 입맛에 맞도록 입의 혀처럼 움직이게끔 이렇게 변화되고 말았습니다. 그럼 87년 6.25 문민시대에 들어왔습니다. 김영삼 대통령 이후 그때 비로소 검찰개혁해야 된다. 그 두 가지지요. 검찰개혁의 개념에는 1. 살아있는 권력도 수사해야 된다. 따라서 정권으로부터 중립되고 독립된 검찰이 되어야 된다. 그게 첫째. 둘째로는 개별 사건의 수사에 있어서 검사들이 당사자들에게 불친절하고 더러는 가혹행위를 하고 하는 이런 일들, 인권 침해적 요소, 이걸 철저하게 제도적으로 고치고 방지해야 된다. 이 두 가지입니다. 자, 두 번째, 개별 검사의 인권 침해 행위 등은 지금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거는 지금 대검에도 또 서울중앙지검에도 감찰부가 있어서 또 웬만한 어떤 피해를 받았든지 불친절이라든지 뭐 폭언을 들었다든지 하면 지금 SNS도 이게 이 천지를 뒤덮고 있는데 그런 아주 무리한 짓을 할 검사는 이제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그러나 그것도 미심쩍으면 제도적으로 특별법을 만들어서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문제는 검찰이 현 권력으로부터 독립과 중립성을 지키는 이 부분입니다.
문재인 정권이 들어섰습니다. 공약에도 검찰 중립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처음 2년 동안 윤석열 중앙지검장이 주도한 이른바 적폐수사에서 이 정권의 입맛에 맞고 또 검찰로서도 그 본연의 임무와 부합된다고 생각하는 일련의 적폐수사를 통해서 특검까지 동원되고 전직 대통령 2사람, 국가정보원장 3사람, 대법원장, 청와대 비서실장, 장차관 100여 명이 넘는 사람이 구속되고 지금 사법처리 과정 중에 있습니다. 그 2년 동안에는 문재인 정권에서 검찰개혁이란 말 한마디도 나온 일이 없지요. 잘하고 있으니까. 적폐수사를 잘하고 있으니까. 블랙리스트라고 하는 어이없는 일로 김기춘 실장 같은 이가 지금 징역 4년인가 선고받고 법정에 세워져 있지 않습니까? 그 중앙지검장이 박수를 받던 중앙지검 작년 7월에 검찰총장이 되고 어렵쇼. 문재인 대통령을 피의자로 한 울산시장 부정선거 사건, 조국 게이트 사건에 칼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검찰개혁이 돼야 된다. 그래 추미애 장관이 등장했습니다. 추미애 장관 검찰개혁의 1호가 울산시장 부정선거 게이트와 조국 게이트를 담당하고 있던 이 수사부처를 폐지하고 그 수사에 관여했던 각급 지휘관을 전부 지방으로 쫓아버리는 것. 이걸 검찰개혁이라는 미명 좋은 이름 아래 한 작업의 1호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서울 남부지검에 설치되어 있던 금융증권수사특별단, 이게 이른바 여의도에 몰려있는 금융가 증권가에서는 그 수사단을 저승사자팀이라고 할 정도로 아주 면밀한 수사로 이 명성을 떨치고 있는데 이게 해체해버렸습니다. 자, 이 정권 들어와서 권력 실세들이 관여된 의심을 받고 있는 신라젠, 라임 사건, 옵티머스 사건 등 그 전부 금융 증권 수사팀에서 수사해야 할 사안인데 이걸 해체해버렸어요. 지금 라임 사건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주범이 권력 실세들과의 유착관계를 상당 부분 자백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중에 하나 공개된 것은 서울 출신 민주당 의원에게 수천만 원을 줬다. 그 의원이 지난번에 한 말씀드렸죠. 공개적으로 돈 받은 일은 없다. 양보표를 받았다. 반자백한 것이죠. 일이 이쯤 되면 그건 당연히 불러서 조사해가 지금 좀 어떤 가닥이 잡혔을 텐데, 자, 증권금융수사팀도 해체되고 이 사건들이 어디서 수사하고 있는지 오리무중 안개 속에 가려버렸습니다. 그중에 윤미향 사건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흩어버려요.
검언유착 사건은 권언유착 사건으로 뒤집어졌는. 그런데 권언유착 사건은 어디서 수사하는지, 검언유착 사건은 무리에 무리를 거듭해가지고 어제 그저께 이동재 채널A 기자를 기소했는데 거기에 차마 한동훈 검사장과 공모하여 강요했다 하는 그 부분을 어떻게든지 엮으려고 했는데 이게 소설을 쓰기 전에 엮어지지 않으니까 아주 묘한 말로 분식을 해가지고 이동재 기자만 기소를 한, 이걸 우리가 눈앞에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 과정에서 권언유착, MBC, KBS 그리고 방통위원장까지 관여된, 그래 권경애 변호사가 폭로한 그런 부분 지금 어디 수사하고 있습니까? 추미애 장관 어디서 수사하고 있어요? 그 부분은. 그리고 당신이 관여된 그리고 고발된 서울 동부지검에서 조사하고 있는 당신 아들의 국무이탈죄 사건 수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지난주일에 검찰 검사장급 인사를 하면서 추미애 장관은 지역 안배와 능률 본위 그리고 특수통이 아닌 일반 형사사건에 중점을 둔 그래 개혁적 인사를 했다. 소도 웃을 일이라고 지금 SNS와 종편에서 비판을 하고 있지요. 부끄럼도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아주 희색이 만면해가지고 이게 개혁이다. 검찰국장, 서울중앙지검장 등 요직 4개를 특정 지역에 계속해서 앉히고 이걸 지역 안배를 했다고 그러고, 그리고 유능하고 일 잘하는 검사 다 쫓아내버리고 결국 윤석열 사단을 없앤다고 해가지고 추미애 사단을 탄생시켰고, 추미애 사단은 결국 문재인 추미애 사단을 탄생시킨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결재를 했고 문재인 추미애 새로운 성골 집단을 탄생시켰습니다. 이게 검찰개혁을 위한 인사입니까? 문찬석 검사장 사표를 내면서 피를 토하는 글을 검찰 내부망 이프로스에 올렸습니다. 이게 검찰 인사를 난도질한 것이다. 검사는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국가와 국민에게 봉사하는 것이다. 검사 같잖은 사람들을 기용하고 한 것, 이거 부끄러워서 견딜 수가 없다. 이런 취지의 그 글에 400명 이상의 검사들이 이름을 밝히고 이걸 지지 찬동하는 그런 글을 올렸어요. 약 2천여 명 검사의 5분의 1, 20%가 자기 이름을 밝히고 곧 또 추가 인사가 있어서 불이익이 있을 것을 각오하고도 이런 동조하는 글을 올리는 거 보면 추미애 검찰개혁은 실패했다. 이렇게 단정해야지요. 추미애 장관은 반드시 장관 재직 시의 일로 법률적으로 사법적으로 그 책임 추궁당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불법한 수사지휘권 행사를 통해서 어떤 경우라도 검찰총장의 직무 배제는 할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검언 유착 사건에 있어서 이동재 기자와 한동훈 검사장과의 공모 유착 관계 수사를 서울중앙지검에서 맡고, 그리고 그 수사 과정에는 수사지휘권 발동하지 말고 결과만 보고 받아라 이러는데, 어떤 경우라도 검찰총장 수사지휘권 배제를 법무부 장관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불법한 것입니다. 책임을 져야 하고, 수사지휘권 발동의 근거가 된 검언유착 아니라는 게 판명됐잖아요. 아니라는 게 판명됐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불법하고 부당한 수사지휘권 책임. 언젠가는 이 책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됩니다. 둘째로는 공수처 발족을 앞두고 공수처 설치법이 헌법에 위반되는 위헌인 법률이고, 그 위헌인 법률에 근거해서 생성되고 설치될 공수처는 유령기관이란 걸 법률가이면 다 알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추미애 장관 시침이 딱 되고 그 기관이 발족되어 가지고 검경수사권 조정안까지 겹쳐서 3급 이상 2급, 1급 차관, 장관, 청와대 수석비서관, 대통령까지는 공수처가 수사하고 5급 이하는 경찰이 수사를 하고 4급 서기관이죠. 4급의 부정부패 사건만을 검찰이 수사를 한다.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이게 법무장관은 검찰을 보호하고 그 시스템을 지켜야 할 책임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완전히 적 취급을 해가지고 내가 보호해야 할 조직을 이렇게 떼주고 이렇게 떼줘가지고 허수아비로 만드는, 거기에 법무장관이 앞장서서 침묵을 지켜 방조를 해 직무유기를 하고 있어. 이 부분 반드시 문책당할 날이 나는 오리라고 생각합니다. 기가 찰 일, 개혁 대상이 된 추미애표 검찰개혁은 반드시 빠른 시일 안에 개혁돼야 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두 눈 부릅뜨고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